덮밥.
가방을 건네고.
또 지금도 더러운 수작에 재능 있는 쪽은 형님이시니까요.
위아래가 없어.
어. 그 아이 많이 컸더군.
뭐 하는 거야?
아, 그래, 그래.
밥 먹으러 왔어.
아이고, 6시.
아니? 그래 괜찮아. 멋지니까.
진짜 맛있게 먹어. 그리고 막, 밤에
물 먹을 때도 그렇고.
응,
먹잖아, 12시 이럴 때.
응.
그거 먹고, 그 마지막을 먹으면서 내 방에 들어온다?
아, <laughs> 씹으면서?
어, 씹으면서 내 방,
씨, 너무 귀여워.
씹으면서 들어와?
어,
<laughs> 참 웃긴다. 물 안 먹고?
어. 일단 씹으면서 들어와.
오닥오닥 씹어? 응.
그러면서 막 이렇게 좀, 그래서 막 가끔 내 방 바닥에 그런 부스러기 있어.
다 먹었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쁘다.
될 때까지 신고 또 사줄게.
짜잔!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 오브제. 수납함이라고 해야 되나? 예. 자, 오픈을 해볼게요. 저희 집 고양이 때문에 여기 이렇게 뭘 둘 수가 없어서 이렇게 짠! 이렇게 비즈류들이랑 짠! 뭐지? 이렇게 액세서리 종류들을 너무 고마워. 이거 너무 고마워. 잘 쓸게.
냄새.
이 안에 있어? 여기? 어머, 어머. 여기 있나 봐. 얘 어딨어? 얘야. 얘 어딨어? 얘 보고 싶어. 꽁.
귀여워.
근데 너무 맛있다. 고구마 맛있네. 대박이다.
근데 난 버거 그 프랜차이즈 중에 버거킹이 제일 맛있어. 그래서 버거킹이 소고기
맞아. 나는 근데 난 맥도날드. 약간 불고기 버거, 치즈버거.
무슨 버거 좋아해? 불고기? 음,
근데 새우는 안 먹어.
나도 새우 안 먹어. 어우, 야, 야야야야야. 옷에 묻었을 것 같은데? 그지?
우와, 안 묻었어.
안 묻었어? 다행이다.
아, 바지에 좀 묻었어.
아니, 주르륵 흐르고 있길래 깜짝 놀랐네.
흘린지도 몰랐어.
그러니까.
또 사고를 어마무시하게 쳤네. 아니, 대체 어디 흐른 거지? 아, 여기가.
소스가 흐르, 이거 받치고 먹어라.
이거 해야겠다.
어. 받쳐도 흘릴 수도.
대박이다. 여기 너무 맛있다. 육즙 가득이라는 거잖아.
음.
맛있어. 응.
다 걸린 거 아니지? 어, 계속 흐르나 보다. 너가, 아, 이거 받치고 먹을래?
응, 내가 흘린 건가?
라고 할라 했는데.
맛있다.
그러니까.
너랑 나는 진짜 고구마의 역사가 많지. 진짜 중학생 때부터
맞아.
떡볶이집 가면은 통일이었어. 고구마, 떡볶이.
맞아.
<laughs>
튀김도 거의 고구마로 몰빵했잖아.
음. 그 국민 떡볶이인가 거기서는 떡볶이 치고 튀김 시키면 그 튀김에 떡볶이 이렇게 그럼 떡볶이 두 개가 되는 거야.
묻혀주는 거? 어, 어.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우리 기준에서 진짜 푸짐하게 먹었는데.
맞아, 맞아.
그 트럭에서 와플을 하셔.
음.
그리고 학원을 가서 수업하고 쉬는 시간이 딱 되면 그 학원 아래에 계셔.
헉.
그러니까 그 쉬는 시간에는 와플 먹기 위해 다 같이 내려가서 와플 너무 맛있어.
아, 내려가는 거야? 시켜서까지 먹어?
응. 요즘 꽈배기도 시킬 수 있는 거 알아?
몰라. 꽈배기 시켜 먹어?
꽈배기도 응.
엄청 이만큼 사야 배달 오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 근데 요즘 배달비가.
엄청나. 막 5천 원 막 이래.
와!
너무 근데 나 먹어.
그래서 난 안 먹어.
<laughs>
먹어도 15,000원이구나.
근데 꽈배기 시키다 보면은 17,000원치 정도 시켜. <laughs> 왜냐면 기본 꽈배기 일단 두 개 먹어야 하잖아.
어.
아니, 솔직히. 근데 거기가 미미고라는 미미고 꽈배기, 그래.
아, 알아. 찹쌀 꽈배기. 어.
어, 쫀득해서 그냥 꽈배기도 식은 그냥 베이직한 것도 먹어야 돼, 오리지널도 먹어야 되지만 그 이게 도넛처럼 생겼는데 안에 찹쌀이 있고 안에 팥 있는 게 있어. 그것도 먹어줘야 되거든. 근데 거기 또 별미가 뭐냐면 인절미 찹쌀 스틱이 있어. 이게 약간 길쭉하게 생겼는데 이거 그냥 자체가 그냥 찹쌀인데 그 겉에가 약간 인절미 홍콩 롤이 묻혀 있는 거야. 그거 한 두 개는 먹어야 돼. 그냥 큰 인절미네. 그리고 거기가 진짜 진짜 맛집은 뭐야? <laughs> 베스트는 붕어빵이야. 아, 진짜? 붕어빵이 겉에 그 빵 부분이 진짜 쫀득해. 그리고 미니 붕어빵이고 되게 쫀득쫀득하고. 근데 나는 또 팥 아니거든. 슈크림이야? 어, 슈크림이야. 망탕 너무 맛있어.
근데 또 초코 맛도 있어.
아,
그래서 <laughs> 다른 올림픽 지점은 그 이제 다섯 개씩 묶음으로 파는데 강동역은 <laughs>
응. 왜 지점별로 타파했어?
달라. 강동역은 붕어빵 그 다섯 개 시킬 수 있을 때 맛을 선택할 수가 있어. 그래서 네 개는 커스터드하고 그 슈크림하고 하나는 초코로 했다?
어.
초코가 진짜 맛있는 거야.
어.
진짜 맛있어. 근데 너는 단호박 식혜는 먹어봤어?
아, 안 먹어봤어. 난 쌀로 한 식혜만 먹어봤어. 왜, 뭐 줘?
내가
감사합니다.
너 단호박 식혜 먹어봤어?
안 먹어봤다니까?
아니 근데 내가 가기 전 대화였잖아. 그러니까 한 번 더 대화를 연결한 거야.
쌀로 만든 식혜만 먹어봤어. 한 번 더 대답해줄까?
음. 그럼 뭘 먹어본 거야? 그 음료?
쌀로 만든 식혜. 쌀 들어가 있는 그 식혜 있잖아.
그니까.
식혜에 거의 쌀이 들어가 있잖아.
어. <laughs> 그러니까 쌀만 먹었다고?
우리 대화가.
아니 보통 식혜가 다 쌀이 있잖아.
그래. 아니, 단호박 식혜에도 쌀이 있어?
몰라.
아, 없을걸?
없어.
아니야?
몰라.
안 먹어봐서 몰라.
나는 <laughs> 먹어봤는데.
<laughs> 너 먹어봤을 거 아니야?
아, 먹어봤는데 쌀은 없다. 쌀은 그 쌀 알이 없어.
그지?
어.
그 쌀로 식혜를 만드는 거니까.
그렇지. 진짜 담백하고 맛있어. 달고.
어.
그냥 <laughs> 됐어. 먹지 마.
쌀이 있으면 웃기겠다.
아, 없다.
있는 거 같은데?
쌀알 없어. 있어? 아니야. 나는 이게 왜 이렇게 맛있나 했는데 마탕이네. 고구마에 꿀지 <laughs> 완전 왜 이렇게 맛있나 했어.
그걸 튀긴 거잖아.
왜 이렇게 맛있나?
마탕도 튀기잖아.
왜 이렇게 맛있나 했어.
개웃겨.
난 처음에 이걸 왜 주지?
그러네.
이랬어.
맞아. 나도, 그래, 나도.
이게 잘 어울리나? 했는데 너무 맛있어.
<laughs>
근데 오자마자 오자마자 하니까 올 거면 그니까.
장마철인가? 이거 무슨 날씨가 우중충해, 우중충.
근데 계속 온다고 온다고 해놓고 안 오면 농부들은 어쩌라고?
가족중에 농부 계셔?
갑자기 농부 걱정을 해주고 그래. 하나, 우리 앞길이나 걱정하자. 아, 진짜 개웃기네.
누가 누굴.
갑자기 농부 얘기가 나와서 깜짝 놀랐네.
<laughs> 농부들은 어쩌라는 거야. 비 이러면은. 근데 그렇게 농부들이 열심히 해주셔야 우리가 이런 거 다 먹을 수 있는 거야. <laughs> 네 고구마 좋아하지? <laughs> 아, 네, 좋아는 하는데.
근데 우리 너 아니야, 얘야. 그러게? 그러니까. 어? 아, 세레머니 해줘, 세레머니. 다시 해줘, 그 말.
본 교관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뭐야, 이거 발라드야? 아, 진짜 몰랐네.
안녕. 맛있겠다.